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된 지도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요. 세계적인 스타인 그룹 방탄소년단의 제이홉을 포함해서 광주 전남 출신 연예인들의 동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한 지자체 홍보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혜린 기자입니다.
광주에서 태어나 초중 고등학교를 나온 그룹 BTS의 멤버 제이홉. 이달 초 고향인 광주 북구에 고향사랑 기부금으로 500만 원을 맡겼습니다.
본인이 직접 거기에 접속을 해서 회원 가입하고 기부 금액을 선택한 다음에 기부처 광주 북구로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도올 김용옥과 가수 남진은 각각 전남 해남과 목포에 기탁했고 광주 북구와 대구 달서구의 구청장들은 상대 구에 서로 기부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부터 구청장들까지 고액 기부가 잇따르면서 일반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홍보전도 열기를 띠고 있습니다. 나주시는 조선시대 나주 목사의 살림집이었던 목사내야의 숙박권을 답례품으로 추가할 예정입니다. 일반 시민들의 소액 기부와 함께 고향 방문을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
나주 목사 내하에서 하룻밤을 주무시면 좋은 기운을 받아가신다는 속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나주사랑 기부를 하신 분들도 여기 목사 내하에서 하룻밤 주무시고.
자치단체마다 기부금 모집에 열을 올리는 상황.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기부금 확보를 위해서 답례품 발굴에만 너무 몰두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기부금이 어떤 정책에 어떻게 쓰였는가 하는 그런 경쟁이 구체적으로 되어야 되는 것이죠.
고향사랑 기부제는 올해 기부금을 적립해 내년부터 각 지자체가 정한 사용처에 쓰이게 됩니다.
경찰이 어제 광주 비아농협을 강제 수사했습니다. 임원진의 비위 의혹을 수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 여기에 직장 내 괴롭힘 의혹도 새롭게 불거졌습니다. 얼마 전 전북의 한 농협에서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 있었는데요. 폐쇄적인 농협 내부 조직에서 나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광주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어제 광주 비아농협 본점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은 조합장과 지점장 등의 비위 행위를 포착하고 수사를 진행해왔습니다. KBS 취재 결과 한 달 전 농협은행은 업무상 횡령 의혹에 대해 비아농협 관계자를 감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차명 계좌를 통해 사업비 1,600여만 원을 빼돌렸다는 감사 요청서가 접수됐고 이에 대한 확인이었습니다.
경찰은 이와는 별개로 임원진의 갑질 의혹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부당 해고를 당했다가 구제 신청을 통해 복직한 직원에 대한 괴롭힘이 있었다는 의혹입니다. 폐창고 출근, 풀뽑기 지시, 끊임없는 감시가 이어졌다는 게 피해자 주장입니다.
너가 뭐 백이 좋아서 이겼냐. 너가 어떻게 더 이겼는지 모르겠지만 2라운드 시작될 테니까 2라운드 내부에서 할 테니까 두고 봐라.
강 씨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한 뒤에도 다른 직원들을 동원해 괴롭힘이 계속됐다는 게 동료들의 증언입니다.
조합장이 물도 주지 말고 사무실도 못 들어오게 하고 같이 붙어있으면 전화 와요. 진짜 지나가다 봐가지고 떨어져 떨어져. CCTV 확인해. 뭐하고 있는지 감시해.
해당 조합장은 풀뽑기는 모든 직원들이 하는 일이고 다른 직원들을 동원해 강 씨를 감시한 적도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휴직 중인 강 씨는 경찰과 고용노동청에 모욕죄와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조합장을 고소했고 수사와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전남 지역의 학생 수 감소가 심각하게 진행되면서 현장에서는 제대로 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는 곳도 있는데요. 더군다나 올해는 전남 지역의 초등학교 가운데 신입생을 한 명도 뽑지 못한 학교가 49군데에 달합니다. 김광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교한 지 100년가량 된 무안군의 한 초등학교. 지난 2012년 인근 초등학교 세 곳을 통합한 이 학교는 학교 도서관이나 책상, 체육시설 등을 최신 설비로 갖췄습니다. 그런데 올해 신입생을 모집한 결과 신입생이 한 명도 없어 곤란한 지경에 빠졌습니다.
학생들이 학급에서 수업을 할 때 뭐 토론을 하든 토의를 하든 어느 정도 적정 규모의 학생들이 돼야만이 수업의 효과가 나는데 한두 명인 경우에는 수업할 때 보면 아쉽게 생각합니다.
무안군의 이 초등학교 분교도 올해 신입생이 한 명도 없어 학교 미래가 불투명해졌습니다. 이처럼 올해 신입생이 한 명도 없는 초등학교나 분교는 전라남도에서 49개교. 여기에다 신입생이 한 명에 불과한 초등학교도 24곳에 이르고 학급이 한 개밖에 안 되는 학교도 9곳이나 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취학 연령에 이른 학생이 최근 급속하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최근 5년 동안 전남의 유치원과 초중고 학생 수는 지난 2017년 22만 8천여 명에서 지난해 19만 9천여 명으로 12.6%나 줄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농산어촌 유학 프로그램을 더 활발하게 하고 장기적으로는 학생이 없기 때문에 이제 다문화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특히 농어촌에서는 학생 수 감소에 따라 교사 정원 감축도 심각해 기간제 교사들이 일반 교사들의 빈자리를 채우면서 교육 평등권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간제 교사에 의해서 또는 뭐 신규 교사를 어떤 잦은 이동 이런 걸로 인해서 교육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기 힘들고 농어촌 지역의 양질의 교육이 어떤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어려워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다 지난 10년 동안 한 해 14,000~5,000명에 달했던 전남의 출생아 수도 2020년 코로나19 이후로는 10,000명 이하로 떨어져 학생 수 감소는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